녹화되고 있는 거야? 아, 안녕하세요. AIKU 오기 조규호라고 합니다. 어, 오늘 세미나 강의가 세 개나 있어서 좀 가벼운 주제로 처음 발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발표 주제는 이제 차세대 에이아이 device이고요. 어, 요즘 나오고 있는 에이아이가 탑재된 안경 형태의 device에 대한 주제를 다뤄보았습니다. 어, 요즘 이 에이아이가 나오면서 어, 다들 챗지피티나 제미나이 웹이나 이제 뭐 개발하시는 분들은 엠씨피나 뭐 대학원에서 뭐 모델 만들거나 여러 가지를 많이 쓰고 있는데, 어, 과연 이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 어, 새로운 하드웨어가 나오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이제 사용자 단에서 이 에이아이를 어떻게 하면 더 잘 활용할 수 있을까? 기존의 스마트폰보다 어떤 다른 형태의 에이아이를 잘 활용할 수 있는 device가 어떤 게 있을까라는 고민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그래서 어, 요즘에는 제목에서 말했던 것처럼 안경 형태의 어, 새로운 device가 좀 많이 나오려고 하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안경이 어떤 기능을 갖고 있고 또 주로 이제 메타 에이아이 글라스 하고 같이 나온 이제 이엠지 손목 밴드에 대해서 좀 가볍게 알아보고자 합니다. 어, 사실 이 에이아이 device가 안경 형태 이전에도 다른 형태로 한번 나온 적이 있었는데요. 어, 이제 휴마타, 휴, 휴만, 휴마네라고 하는 기업에서 이제 에이아이 핀이라고 해서 옷에 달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없는 형태의 device를 낸 적이 있습니다. 어, 이 애플에서 디자이너로 일하던 분이 나와서, 디자이너와 엔지니어 부부였을 겁니다. 나와서 개발을 했는데, 어, 이제 이십사 년 사월에 출시가 됐다가 어, 일 년도 안 된 상태에서 이제, 어, 더 이상 판매를 하지 않는 상태가 되었고요. 아무래도 이 디스플레이가 없다 보니까, 어, 이제 그 기획 단계에선 좋았지만 실제 사용하는 단계에서 많은 불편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나온 게 이제 안경 형태의 device가 되는데, 어, 이번 달 삼월에, 아니 삼일에 메타에서 레이밴과 협력을 해서 에이아이 glass를 냈고요. 또 이제 이십육 년에 구글에서 엑스리얼이라고 하는 기업하고 콜라보를 해서 또 안경이 나올 예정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삼성에서도 또 이 glass 형태의 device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무튼 요즘에는 이 에이아이를 위한 차세대 device로 안경 형태가 주목을 받고 있다.
그리고 이 메타 레이밴 디스플레이 영상을 한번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어, 이렇게 <clears throat> 광고, 어, 뭐야. 어, 이번 달에 실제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그 영상 보니까 어떠세요? 한번 사서 착용해보고 싶으신가요, 다들?
네. 네.
<laughs> 아, 네. 저, 저도 이거 보니까 되게 사고 싶더라고요. 어, 이 영상 광고에서는 그 에이아이 glass랑 이제 밴드 형태의 어, 아이오 device가 같이 나오게 되는데요. 어, 사실 제가 이 glass 나오기 전 버전에 그 엑스리얼 자체적으로 만든 glass를 산 적이 있었거든요. 어, 중고로 삼십만 원 주고 샀었는데 그거랑 그거를 한번 경험을 해보고 이 광고 영상에 나오는 거랑 비교를 해보니까 아, 확실히 엄청 좋아져서 나왔구나를 실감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이 이 좀 더 사용자 경험 측면에서 훨씬 나아졌느냐를 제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좀 비교를 하면서 이야기를 드리자면, 먼저 엑스리얼 투 바로 전 버전에 나왔던 경우를 보시면 이렇게 안경 쓰는 부분에 약간 좀 세모, 세모, 세모 약간 프리즘 같은 형태의 추가 디스플레이가 있거든요. 이게 왜 이렇게 돼 있냐? 약간 어떤 식이냐면 지금 나온 메타 에이아이 glass 같은 경우에는 이 안경 알 사이에 직접적으로 디스플레이가 있는 거에 반해서 전 버전은 어, 빔 프로젝터랑 비슷한 원리로 어, 빛을 쏴서 그걸 봐야 되는데, 그걸 위해서 그걸 이제 반사되는 영상을 잘 보기 위해서 어떤 굴절이 필요한 기술을 위해서 들어간 부분이더라, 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있으면은 썼을 때 엄청 불편해요. 엄청 불편하고 어, 또 이제 제가 잘못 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도수 조절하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안경 위로 썼어야 돼서, 안 그래도 이게 이 두꺼운 굴절 장치가 있는데 안경 위로 쓰니까 더 불편했고, 또 빔 프로젝터 형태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에이알 글래스로서의 효용성? 썼을 때 만족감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런데 반해서 이제 완전 디스플레이랑 안경 알이 일체형으로 나오면서 진짜 어, 엑스알 경험에 가까운 에이아이 device가 나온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또 이 그 아까 제가 제목에 손목 밴드도 같이 넣어놨었는데 이게 진짜 놀라운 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디스플레이랑 같이. 왜냐하면 엑스리얼 원 같은 경우, 엑스리얼 투 같은 경우에는 이 조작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안경을 쓰고 여기 안경 테 부분에 뒤쪽으로 케이블을 연결할 수가 있어요. 이 C타입, 양쪽으로 C타입으로 되어 있는 케이블을 안경이랑 핸드폰에 연결해서 이 안경을 쓴 상태로 핸드폰에 이렇게 swiping을 해서 조절을, 조정을 했어야 됐거든요. 이게 근데 진짜 그 사용을 해보면 엄청 불편합니다. 그래서 제가 삼십만 원 주고 샀는데 하루 이용하고 다시 중고장터에 올려놨어요. 근데 이 손목 밴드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하냐면 어 이제 손에, 손에 근육에 가는 근육 신호를 감지를 해서 손의 동작이 어떤지 파악을 하고 그걸 바탕으로 이제 그 마치 키보드 입력이나 마우스 이동처럼 조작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준 거라고 합니다. 어, 이걸 봤을 때 정말 어, 디스플레이 외에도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겠구나 라고 느껴지는 부분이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어, 광고에서도 봤다시피 나중에 이거는 구글의 예상 디스플레이 화면인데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이 글래스를 써서 마치 영화에 나오는 가상현실도 얼마 남지 않았구나 싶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메타 에이아이 글래스 안에 들어가는 이제 그 센서나 또는 이제 디스플레이 에이알 환경을 이용해서 개발을 할 수 있는 개발자 도구가 어 십이월에 올해 말에, 정확한 날짜는 모르지만 올해 말에 나온다고 하거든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링크 들어가서 어 미리 신청을 하면은 이게 정확히 다 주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프리뷰로 개발자 도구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혹시 관심 있으시면 들어가서 신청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엠지 밴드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보자면, 이제 이 이엠지 밴드가 어떤 식으로 동작을 하냐, 아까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어, 우리가 이제 만약에 안경을 쓴다 그러면 기존에 있던 키보드나 마우스 같은 것들은 못 쓸 거잖아요. 지금 스마트폰에도 키보드나 마우스를 연결해서 사용하지 않을 뿐더러 어, 키보드나 마우스를 들고 다닐 거면 굳이 안경 형태로 써, 쓰고 다닐 이유가 없죠. 그래서 이제 대안적인 아이오 장치로 이제 모션 인식이나 어, 뇌에 칩을 심는 뉴럴링크에서 주로 하고 있는 방식으로 이제 새로운 아이오 장치 개발을 이어나갔었는데요. 근데 이 방식들도 사실 상용화되기에 많은 문제점이 있죠. 이제 주로 뇌파 같은 경우에는 noise sensitivity가 좀 높아서 어, 실생활에서 사용하기 어렵거나 이제 또 일반화하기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뇌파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광학적인 센서 같은 경우에는 이 센서와 그 사용자 간의 거리나 장애물이 있으면 잘 안 되고, 또 여러 가지, 그리고 뇌에 칩 박는 거, 여러분들 뇌에 칩 박는다고 하면은 박을 사람 있나요? 뇌에 칩 박고 싶은 사람? 어, 한 명 있네요. 이 심리적인 장벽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어, 이 새로운 입력 장치로서 침습적 방식의 어떤 뇌파나 다른 것들이 좀 아직까지도 지연이 많이 되고 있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대안으로서 그 이엠지 근전도, 근전, 근전도 detection을 이용한 이제 밴드 형식으로 새로운 아이오 장치를 메타에서 내놓게 된 겁니다. 다들 아실 것 같지만 이 근전도 같은 경우에는 어, 뇌에서 이제 뉴런을 통해서 뇌파가 나가듯이 이제 근육이 움직이면 근육에도 전기 신호가 가잖아요. 어, 한 근육을 움직이는데 이제 굉장히 많은 다발의 근육이 움직이는데요. 그러면은 이 뇌파의 역치 신호처럼 근육도 움직일 때 이 운동 단위별로 어, 피크를 찍는 전파가 지나간단 말이에요. 이걸 이제 Motion Unit Action Potential이라고 해가지고 엠유에이피라고 부르는데, 이거를 측정해서 이제 동작을 감지하고 어떤 동작인지 파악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이엠지 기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전에도 사용을 하고는 있었어요. 이 의학계에서 근전, 근전도 검사를 이용해서 진단, 진단 방식이라든가 아니면 프로 운동선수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할 때 근육이 잘 활성화가 되는지, 어, 잘 운동 효과가 잘 나타나는지 이런 거를 근전도 검사를 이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것을 지금 팔찌 형태처럼 상용화하기에는 또 문제점이 있었던 게, 어, 이 근전도 검사를 하기 위해서 붙여야 되는 여러 가지 검사 detection하는 장비들이 주로 배나 아니면은 이 전파 가는 거를 그 분석하는 장비로 옮겨야 되잖아요. 거기로 가는 선들이나 이런 것들이 많아서 어, 간단하게 사용할 수 없다든가, 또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어, 이 근전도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았고, 또 이제 이 근전도가 행동 자세에 따라서 전파가 달라지기도 하는데 이런 거에 대한 데이터도 없었고, 그래서 일반화하기 어려웠다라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메타에서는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먼저 하드웨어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손목 형태로, 손목 밴드 형태로 새로운 device를 만들었고, 어, 이걸 기반으로 이제 거의 수천 명에 가까운 실험자들을 구해서 직접 데이터를 만들어서 어, 이 근전도로 손목이나 손 모양을 파악할 수 있는 dataset을 만들어서 이걸 이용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 아래에 있는 거는 이제 네이처에 실린 article인데 어, 본문 다 올라가 있으니까 혹시 관심 있으시면 보면 되겠고요. 어, 실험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냐? 주로 세 가지, 세 가지 task를 이용해서 근전도와 실제 손 모양을 비교를 했는데요. 어, 먼저 첫 번째로 손목 움직임. 손목을 움직여서 이 손목이, 손목을 움직이면 이게 모니터에 있는 점이 움직여서 해당 목표하는 부분까지 가는 task가 하나가 있었고, 또 가운데 있는 거는 이제 옆에 써 있는 어떤 모션을 직접 해서 그거에 대한 전기 신호를 받아서 그 모션에 대한 사진과 비교를 하는 task가 하나 있었고, 또 마지막은 이제 직접 모니터에 나온 글씨를 사람이 이제 손으로 연필을 잡고 쓰듯이 쓰는 task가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 task를 해서 이엠지 dataset을 쌓았다고 합니다. 어, 다음은 이제 실제 어떤 식으로 실험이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그림이고요. 장비는 저 팔찌 모양으로 여기에 이 팔찌 간격마다 그 근전도 검사하는 그 뭐라 하죠? 전극이 붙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데이터를 모아봤는데 이제 dataset이 많이 모였는데 이 dataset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쌓였으면 실험 적용하는 실험을 해볼 거 아니에요. 근데 문제점은 어, 같은 동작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세션이나 사용자마다 그 파형이 너무 달라서 일반화하기가 힘들었다고 합니다. 어, 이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같은 이 row마다 같은 동작인데 어, 조금 많이 다른 형태의 파형을 보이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또 그리고 이제 세션이라고 해서 이 실험이 그냥 한번 차고 한 실험을 다 하는 게 아니라 좀 일반화 성능을 위해서 그 팔찌를 뺐다가 다시 껴서 똑같은 테스트를 또 하는 이제 그 팔찌를 한번 끼는 걸 한 세션이라고 부르거든요. 페이퍼에서는. 어, 그 세션마다 할 때도 또 달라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거 B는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clustering을 한 건데 어, 특정 동작에 대해서 아주 뚜렷한 군집이 형성되지 않은 걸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적용, 실제 적용을 했을 때 그 학습한 데이터가 본인 거면은 데이터가 많을수록 약간 성능이 향상되는 걸 볼 수 있었는데, 만약에 다른 사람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이런 모션 예측이나 이런 걸 할 때는 데이터 양이 많아지더라도 크게 성능이 향상되지 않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해결 방식으로 내놓은 게 어, 이제 혼, 참가자 한, 한 참가자의 데이터로는 이제 제스처 detection을 하는 걸 일반화할 수가 없으니까 여러 이제 참여자 모든 데이터를 합쳐서 어, 그 대량의 데이터를 마치 엘엘엠 만들듯이 학습을 시켰는데, 그럴 경우에 이제 데이터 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잘 학습이 되던 이 scale law의 법칙을 따르는 성능 향상이 있었다고 article에서 보고를 하고 있는데요. 어, 그리고 이 훈련할 때는 엘에스티엠 base의 시계열 분석 모델을 이용해서 학습을 시켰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 한 참가자 데이터로 안 돼서 여러 사람의 데이터를 학습을 시켜서 일반화를 시킬 수 있었다라는 게 주요 요지였습니다. 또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일반화된 모델을 이용해서 다시 이게 잘 되나, 어느까지, 어디까지 성능이 나오나 다시 한번 이제 똑같은 task를 했는데, 이번에는 그 세 가지 task 모두에서 모든 참여자들이 끝까지 이제 task를 다 완수할 수 있었다라는 어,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이 generalize된 모델에서 다시 개인화된 데이터를 넣어서 fine tuning을 하면은 좀 더 성능이 향상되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어, 이건 이제 학습하는 모델의 아키텍처인데 어, 이제 task마다 다 다르거든요. 이거 이제 다시 분석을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아키텍처 분석을 깜빡해가지고 이 코드가 다 공개되어 있어요. 혹시 궁금하시면 들어가서 각 아키텍처 모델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 성능은 이 내비게이션 task 같은 경우에는 초당 영 점 육육 회 정도의 인식이 가능했고, 제스처 detection 같은 경우에는 초당 영 점 팔팔 회 제스처, 그러니까 일 점 오 초에 한 번 정도 제스처를 detection 할 수 있었다라고 하고, 또 이제 handwriting 같은 경우에는 분당 이십 단어 정도의 writing이 가능한 성능이었다. 또 그리고 이제 최종 이엠지 밴드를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에 대해서 어 이제 근전도가 실제 움직임보다 빠르게 가거든요. 이걸 이용해서 이제 지금도 연습을 하면은 움직이지 않고 움직이는 의도만으로도 조정을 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움직이지 않고도 제어를 할 수 있게 이엠지 밴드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